그 말씀을 교제를 하려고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에, 할 말은 너무 많은데 시간이 좀, 좀 부족하구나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하여튼 뭐, 하여튼 긴 말을 짧게 하는 게 능력인데 잘 그렇게 못하니까 하여튼 할 말씀 하겠습니다. 음, 그 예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또 교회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녁에, 저녁에 우리 키 형제들 보내고 나서 또 좀 말씀을 제가 구체적으로 드려보겠습니다. 허락되는 만큼 제가 한번 교제해 볼 예정입니다. 음, 고린도전서 일장 말씀을 딱 보시죠. 고린도전서 십삼, 십일 장. 내가 너희에게 이십삼 절 말씀이죠. 이십 절, 예, 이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잘 아는 말씀이죠. 그 첫 번째로 주님 우리에게 만찬을 이와 같이 매주일마다 혹은 또 만날 때마다 떼게 하셨습니다. 만찬을 떼는 거 저거 먹어도 배부르지도 않고 잔도 그거 뭐 마셔도 그다지 이렇게 그 성에 살 것 같지도 않은 그 분량을 나눠 마시고 있는데 저게 도대체 뭘까? 뭐 이런 의문 많이 드셨을 겁니다. 그것은 음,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그 제자들에게 예, 명령하시고 허락하신 것이고 또 그것을 바울은 주께 받은 것을 우리에게 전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찬을 만찬을 이제 주의 그 주의 상을 함께 나눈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거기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아 놓으셨습니다. 일단 먹는다라고 하는 그것이 아, 최초의 사람의 범죄도 먹는 것으로 시작된 거 혹시 아십니까? 이것도 아, 주님이 성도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구원과 영생의 삶을 산다라는 것도 먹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했죠. 그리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누군지 몰랐어요. 부활하신 그 몸을 보고 예수님인지 몰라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식사를 같이 할 때 예수님 축사하시고 음식을 나눠주는 거 보고 주시다 알아봤단 말이에요. 먹는 걸 보고 또 알아봤어요. 맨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끄트머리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생명나무 실과를 그들이 먹는 것으로 천국 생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먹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것을 힘입어서 산다라는 의미겠죠. 그죠? 예수님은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한 식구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함께 공유한다는 의미에서 음식을 나누기 시작했었는데, 그들이 특별히 그 식사를 어떤 예식 다음에 했던 거냐면 누가복음 이십 장에 볼 것 같으면 그들이 유월절 끄트머리 때 그 유월절 그 이십이 장을 잘 보면 식사가 두 번 나오는데 유월절 식사가 끝난 다음에 이 만찬을 제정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그 약속대로 오신 그 사람의 죄를 구속하실 어린 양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그 떡을 떼어서 나눠주시죠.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잠깐 말씀을 올린 바가 있었는데 주님은 이것, 예, 주님은 사람을 구원하는 방식이 사람을 자기에게 속하게 만들고 자신도 사람에게 속하게 되어지는 이 사랑의 관계 속으로 사람을 불러들임으로써 구원을 이루기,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나는 너, 너는 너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사실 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부 사이에도 나는 나, 너는 너 이러고 있으면 아무리 친절하고 아무리 매너 있고 아무리 상대에 대해서 내가 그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절대 상대방의 마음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제 아내가 어느 날 예전에 제가 선교에 있을 때 제가 복음 전하고 제가 리더에서 가르쳤던 사람이기 때문에 큐티 하나 뭐 검사가지고 야단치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무서워해요. 결혼하기 전에도. 결혼할 때 제일 스트레스 받은 게 저 사람하고 결혼하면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고 야단 맞지 않을까가 제일 스트레스 받았대. 결혼을 이제 하고 보니까, 하고 보니까, 아, 그렇게 뭐 딱딱하고 어렵게 할 줄 알았는데 안 그런 걸 보고, 아, 매우 만족스럽다라고 상당히 기뻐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결혼 생활 쭉 하고 사는데 그래도 마음속에 갖고 있는 그 무엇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인가 잘못한 것 때문에 자매가 그걸 변명을 하고 잘못한 것 때문에 제가 뭐 잘못한 것을 따지거나 하지 않았었는데 자기의 어떤 핸디캡, 약점 같은 것을 이렇게 에, 뭐야 덮으려고 이렇게 애를 쓴 걸 봤어요. 그래서 어느 날 꼭 안아주고 당신의 약함도 내 거요. 음? 그 당신이 지금 그 힘들어하는 그것도 내 거니까 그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그 내가 나는 그것을 어, 당신은 나의 그 자신으로 알기 때문에 그 모든 약함도 내 것으로 받아들인다. 그 문제 삼지 말고 그거 그냥 나한테 말해주라. 내가 그냥 다 감당하고 싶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 제 아내가 비밀이 많은 사람은 아닌데 하여튼 본능적으로 약함을 이렇게 가리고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거 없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님은 하나님, 나는 나 이렇게 하는 동안 신앙생활은 참 고단하고 무엇인가 뭘 받으면 복된 것 같고 못 받으면 뭐 하나님께 벌받는 것 같고 이런 관계를 벗어나올 수 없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는 방법을 이것저것 묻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를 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나를 담기 위해서, 나를 덮어가지고 그 안에 안기 위해서 나의 모든 그 죄악이 주님을 찌르는 것을 주님 개의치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받아주셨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가장 기본적인 이 정신이 뭐냐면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떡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주님 그 몸, 몸 가지고 이 땅 위에서 더 이상 그 제자들과 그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있을 수 없는 시점이 되었을 때 떡을 나눠주고 네가 이 떡을 먹을 때마다 이 떡이 네 몸속에 들어가고 그것이 피가 되고 살이 되어진 것처럼 나는 네 호흡, 네 삶, 네 일거수일투족, 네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내가 함께 있고 싶다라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열정과 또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그것이 이렇게 지어진 아름다운 건물, 보니까 어워드를 받았더만 아름다운 건물로. 교회가 이건가 이게. 그럼 잘 생각해 보시면 성경에서 성전을 만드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아십니까? 성전 만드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막 졸라대니까 다윗이 졸라대고 솔로몬이 짓겠다고 나서니까 할 수 없이 허락하는데 뭐라냐면 내가 은혜를 베풀어서 다윗의 집을 위하여 집 짓기를 허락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건 지금 그냥 은혜 베푼다고 하는 것은 자격도 없고 조건도 안 되고 별로 이렇게 그 마땅한 것이 아닌데 그냥 허락해 준다라는 거예요. 성전 짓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아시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성전 짓도록 허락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주일날 와가지고 이 거룩한 곳에 와가지고 주여 하면 이제 거룩해진 줄 알고 있는데 그거는 성경이 말할 때 갖고 있는 거룩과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 한국 사람들, 한국 교회 구호가 있죠. 모여라, 돈 내라, 집 짓자. 아, 그래가지고 막 팔백억씩 되는 집을 막 짓기 시작하는데 예배당을. 그러고 나서 이것이 뭐라냐면 성전이래.
그 굉장히 성경에 대한 무식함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지으라고 허락한 적이 없어요. 잘, 잘 보시면 절대로 성전을 짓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성막은 지었습니다. 텐트. 그래서 텐트는 모세오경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이 사람을 위한 성막을 지을 때는 아주 구체적 식양을 주시고 어떻게 지을 걸 너비, 높이, 색깔.